안녕하세요, 아우디 정프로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 아우디 A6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오래간만에 선보이는 차량 같아요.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 차 뭐가 좀 다르지 않아요? 맞습니다. 블랙 패키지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죠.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주 즐겨하는, 돈을 굉장히 많이 먹는 게임이 있어요. 모바일 게임 중에 돈을 무지하게 많이 먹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 회사에 근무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농담 삼아 내가 못해도 그 회사 화장실 한 칸 정도는 투자를 한 것 같다, 그 게임에, 이렇게 <laughs> 말을 했는데, 젊으신 분이고 첫 자동차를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전시장에 부모님과 같이 오셔서 차량을 여러모로 알아보시다가 최종적으로 에이식스로 선택을 해 주셨고, 그 등급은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컬러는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컬러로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금 고객님 오고 계세요. 퇴근하시면서 굉장히 급한 마음에 차가 너무 이쁘게 잘 나오다 보니까 보고 싶어서 빠르게 지금 달려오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막 따끈따끈하게 블랙 패키지 시공을 끝내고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고객님께 전달드리기 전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A6 사십오 TFSI, 아우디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램프 기술 중에 가장 높은 급에 속하죠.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이 세 개짜리 이렇게 발톱처럼 되어 있는 디알엘이 적용되어 있는 게 특징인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아우 눈부셔, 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밑에 헤드램프 워셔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죠. 일반 매트릭스 엘이디보다도 훨씬 더 다양한 넓은 방면으로 분포를 해줘서 빛을 조사를 해주기 때문에 야간 운전하실 때 정말 희한해요. 잘못하다가 램프에만 집중하면 멀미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좌측 측면도 비춰주고 정면도 비춰주고 바닥도 비춰주고 상하 좌우 굉장히 다양한 부분의 라이트를 비춰주다 보니까 아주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게다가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블랙 패키지 하다 보니까 프론트 그릴 보시면 여기 부분에 가니쉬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정말 좀 괜찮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고, 고객도 굉장히 만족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이걸 보시고 정말 많이 만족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지금 찍으면서 보면 너무 이쁘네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마음도 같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정면을 보시게 되면 확실히 차가 훨씬 더 선명해졌죠. 프론트 그릴 테두리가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고 로고만 이게 실버로 들어가 있으면 양쪽에 레이더 센서와 콰트로 로고 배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화이트에 블랙 이렇게 해서 대비를 이뤄주면 차가 정말 많이 깔끔하고 세련되고 턴이 강렬해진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정말 딱 이렇게 보면 너무 이쁘죠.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아주 현명하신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게 되면 콰트로 사륜구동 시스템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오에 사오에 십구 인치 휠 타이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 안에 항상 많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파이브 링크 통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Multi-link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 관절이 많잖아요. 뭐 많다고 다 좋은 거냐? 많아서 좋은 장점인 포인트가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승차감이에요. 게다가 두 번째, 통 알루미늄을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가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신발이 훨씬 가벼운 걸 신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다 보니까 차량의 하 질량 같은 부분들이 굉장히 가벼우니까 경쾌하게 주행이 가능하고, 관절이 많다 보니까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완충시켜줄 수 있는 작용을 훨씬 많이 하기 때문에 파이브 링크를 항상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프리미엄 버전이다 보니까 S라인 body kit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 숄더 라인이 장착되어 있는 사이드 미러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사이드 미러 지금 블랙 패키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윈도우 몰딩 같은 부분도 마찬가지 이렇게 블랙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 얘는 이제 추가로 시공을 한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죠. 깔끔하게 되게 잘 어울리는 부분과 뒤에 보시게 되면 원래 크롬으로 되어 있는 이 센터 연결되어 있는 이 센터 바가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니까 훨씬 더 선명해지면서 또 리어 디퓨저, 머플러 팁이라고 하죠. 이 디퓨저까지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니까 훨씬 더 차량이 인상파가 됐어요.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주는 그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게다가 실내 인테리어 기존에 판매했었던 차량 다 똑같은데 이걸 왜 보여드리냐, 짜자잔 베이지예요. 너무 이쁘죠? 화이트의 베이지를 고집하셨고 고집하신 결과물이 이렇게 잘 나와서 너무나도 이쁜 조합으로 잘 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백팔십 와트짜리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콰트로 프리미엄 제일 상위 버전이죠. 보시는 것처럼 리얼 우드 원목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inlay로 적용이 되면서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시트 같은 경우도 베이지 너무 이쁘죠. 베이지가 또 이쁜 부분이 이렇게 대비, 여기 이런 부분들도 다 베이지로 바뀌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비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물론 타시면서 스트레스 받고 관리하는 부분들에서 신경이 좀 쓰이실 수 있겠습니다만 또 봤었을 때 이쁜 부분들은 베이지를 못 따라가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보시는 것처럼 아, 너무 이쁘죠 정말. 이렇게 화사한 실내. 부모님이랑 같이 상담할 때도 부모님도 굉장히 밝으시고 저랑도 말도 잘 통하고 너무 기분 좋게 상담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좀 더 꼼꼼하게 준비를 하고 싶었는데 이런 아주 좋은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블랙 헤드라이닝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 있죠. 천정 검정이고 다른 데다 검정인데 시트가 베이지니까 이러한 대비가 너무나 잘 어울렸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블랙 패키지 정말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당연히 트렁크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 동급에서 가장 크고 넓은 사이즈의 트렁크를 갖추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정말 또 벌써부터 오셔가지고 얼마나 기분 좋게 이 차량을 받으실지가 기대가 됩니다. 저도 항상 이런 좀 설레는 느낌, 이 완성된 작품을 고객님께 전달을 드렸을 때 고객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옆에서 보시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저 정도로 좋아한다고? 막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정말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당연하지. 차값이 얼만데, 얘가 팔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잖아요. 지금 뭐 할인을 해서 실구매 가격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팔천만 원이라는 돈을 지불하고 구매하시는 차량이다 보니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그 다음에 또 그런 부분들을 알기에 더 꼼꼼하게 준비라고 항상 검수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 오실 시간 다 되셔가지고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영상 인사를 드릴 건데요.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빠르고 확실하고 깔끔한 진행 약속 드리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정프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대단히 감사합니다.